네, 이영민썬팅입니다. 이천십구 년 벨로스터 썬팅 시공해드렸고요. 가성비 좋은 레이노 에프 구십오 전면 이십칠 퍼센트, 고객님이 블랙 색상 좋아하셔가지고 블랙으로 깔끔하게 시공해드렸습니다. 측 후면 십이 퍼센트 손 재단해서 깔끔하게 해드렸고요. 측 후면 십이 퍼센트 시공했고요. 고객님이 블랙박스 가져오셔서 장착비 오만 원 받고 시공해드렸습니다. 팬텀 에프 육십오 마크, 팬텀 육십오 마크, 도트까지 완벽 시공, 탁월한 시인성, 시공도 잘하고요. 측면 십이 퍼센트 시인성, 십이 퍼센트 시인성입니다. 시공 시간은 세 시간 소요 되었습니다. 안전운전 하세요.